안녕하세요. 일본의 소식을 쉽고 빠르게 간추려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일본입니다. 구월 이일 목요일 오전 뉴스 보내드리겠습니다. 엔에이치케이 보도에 따르면 일 일 도쿄에서 삼천백육십팔 명, 카나가와 천구백이십일 명, 사이타마 천이백삼 명, 치바 천백삼십사 명, 오사카 삼천사 명, 홋카이도 삼백오십일 명, 오키나와 오백삼십오 명의 감염이 확인되는 등 총 이만 삼십일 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한편 오사카에서 열두 명, 치바에서 열한 명, 카나가와에서 아홉 명, 도쿄에서 일곱 명 등 총 칠십일 명의 사망이 발생하였습니다. 이로써 지금까지 누적 확진자는 백오십일만 천삼백칠십삼 명, 누적 사망자는 만 육천백오십사 명이 되었습니다. 한편 삼십 일 전국에서는 속보치로 구만 이천이백구십팔 건의 검사가 실시되었습니다. 이날 도쿄에서는 삼천백육십팔 명의 신규 감염자가 확인되었습니다. 십 세 미만부터 구십 대까지의 남녀 삼천백육십팔 명이 신규 확진 판정을 받은 것으로 파악되었으며 이 중 천칠백구십사 명은 감염 경로가 파악이 되지 않거나 조사 중이고 천삼백칠십사 명은 기존 감염자의 밀접 접촉자로 확인되었습니다. 연령대로는 이십 대에서 삼십 대가 총 천오백삼 명으로 전체의 약 사십칠 퍼센트, 사십 대에서 오십 대는 총 팔백오십오 명으로 약 이십칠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이날 사십 대부터 구십 대까지의 남녀 일곱 명이 사망하였으며 현재 중증 환자는 한 명 감소한 이백팔십육 명, 입원 환자는 서른두 명 감소한 사천이백칠십일 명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이로써 도쿄의 누적 확진자 수는 삼십사만 육천칠백사십이 명, 누적 사망자 수는 이천오백 명이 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스가 총리의 간판 정책 디지털청이 일 일 출범하였습니다. 출범식은 온라인 형식의 투샷으로 시작하였습니다.
誰もがデジタル化の恩恵を受けることができる、世界に遜色ないデジタル社会を実現する。
실무적 수장으로 선택된 것은 민간 출신인 이시쿠라 요코 씨가 임명되었습니다.
できませんできませんとかですね、こういう問題があります、ああいう問題がありますっていくら言ってもこれ何にも変わんないんですよね。いろいろなアイデアを出して、それをどんどん試して、皆さんにあの非常に、あ、こういう社会になるのかっていう感じを持っていただけるのがあの私たちの理想。
디지털청이 목표하는 것은 모든 행정 절차를 스마트폰으로 육십 초 이내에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코로나 시국에서는 디지털화의 지연이 부각되었습니다. 감염자 집계 시 정보 공유를 위해 팩스를 사용하거나 지원금을 온라인으로 신청해도 지자체에서는 수작업으로 확인하기 바빴습니다. 최근에는 백신 접종 현장에서도
全然違う番号
접종권 판독이 되지 않아 혼란스러운 현장도 있었습니다. 이는 각 부처와 지자체가 제각각의 시스템을 만든 것도 한 가지 요인입니다. 이에 정부는 시스템 개발과 예산의 권한을 디지털청에 집중시켰습니다. 내년에는 약 오천사백억 엔의 예산을 요구해 전 부처, 전 지자체에 걸친 시스템을 만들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관공서마다 관리해온 데이터를 Government Cloud라고 불리는 인터넷 시스템으로 일원화함으로써 이용의 편의성을 높이는 것이 큰 목적입니다. 이것이 실용화될 경우 예를 들면 이사에 따른 주소 변경이나 공공요금의 절차 등이 간단해집니다. 또 교부율이 사십 퍼센트에 채 미치지 못하는 마이넘버 카드의 활용도 확대될 방침입니다.
カードがいろいろな情報連携することによって、ワクチン接種記録なんかもそれをマイナポータルから見れるように来年にはなりますし。
디지털청의 또 다른 특징은 전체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이백 명가량의 직원이 민간기업 출신입니다. 민간기업 출신의 디자인 담당 직원은
デジタル庁のウェブサイトに掲載するコンテンツなので、これが伝わりやすいかみたいなところをみんなで判断をして決める感じですね。行政手続きって面倒くさいじゃないですか。国民の面倒くさいぞっていう感覚を声上げるだけじゃなくて、サービス設計に生かしていくっていうところがやるべきかなと思っていたので。
한편 관료 출신인 동료는
既存の官公庁があの作っている文章っていうものは、一つこう様式みたいなのが決まっていて、それをこう代々踏襲していくっていうあのやり方が多いんですけれども、あの民間由来の方がそれを見て、あのこういうふうに書き直せばあの読み手にもっと伝わりやすくなるっていうような形で形を整えたりして、日常のその仕事の中でも一つ一つあの革新が起こっているっていうような実感があります。
민간 출신 직원이 느낀 가장 큰 문제점은 예전에도 이렇게 했으니 이렇게 해야 한다는 룰이나 각 부처의 관습이나 문화를 바꾸는 것이 필요하다라며 관공서만의 제약이 많다는 점을 지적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원격회의 시스템을 통해 여덟 번 옷을 갈아입으면 누구나 오만 엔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 대책 등 백억 엔 규모의 보조금의 부정수급, 과연 무슨 일일까요? 국가 보조금을 가로채는 대규모 부정이 횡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まず私が、えーと、知ったのが、えー、最初 Facebook の、えー、投稿欄から、えー、いちじかん Zoom を見るだけで、えー、最大じゅうまんえんもらえますと。不正ですね。
악용되고 있는 것은 디지털화 응원 사업으로 국가가 코로나 대책으로 만든 제도입니다. 개인 사업자가 원격 사업을 도입할 경우 아이티 전문가로부터 수십 시간 컨설팅을 받게 되면 그 비용으로 최대 삼십만 엔의 보조금이 국가로부터 나오는 제도입니다. 이를 개인 사업자가 아닌 누구라도 간단하게 받을 수 있으니 참여하지 않겠냐는 권유가 에스엔에스상에서 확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들에게 접근하기 위해 에스엔에스로 접촉한 결과
来た。来た来た来た来た。
受講生の方がですね、
はい。
は簡単なんですよ。こちらでコンサルタントをご紹介しますので、あとはコンサルタントと日程を合わせて Zoom を行っていただくと。で、ごまん円なんですけど、
はい。
이들의 수법은 우선 개인 사업자를 등록합니다. 그 뒤 알선책이 소개하는 컨설턴트와 원격으로 면담을 장시간 받으면 보조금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その Zoom は、あの、本当はろくじゅうじかんコンサルを受けるんですけど、そのろくじゅうじかんを、えーと、時短する形で、
はい。はい。じゃあ実際にはろくじゅうじかんも受けないでいいっていうことなんですね。
はい、ろくじゅうじかんで契約はするんですけど、コンサル自体は一切受けずに、そのコンサルをした証明を作るための時間をさんじゅっぷん、Zoom で使うっていう感じですね。
ええ。はい。はい。ああ。
보조금을 받는 데 필요한 시간은 위장 공작을 하기 위한 약 삼십 분.
そのさんじゅっぷんかんっていうのは、えっと、ど、どういったことをするんですか？
あ、着替えて写真撮るだけです。そのコンサルタントの方から指示があるんですけど、はい、じゃあ撮ります。
はい。
カシャカシャって撮って、じゃあちょっと着替えてくださいっつって上だけでいいんで着替えて、で、また撮ってをひたすらはちかいですね、繰り返すだけです。
はい。はい。はい。
삼십 분간의 원격 회의 중 여덟 번 옷을 갈아입고 사진만 찍으면 되며 이는 육십 시간 컨설팅을 받았다고 위장하는 증거로 사용됩니다. 그 후 사진을 첨부한 신청 서류를 국가에 제출하여 보조금을 받게 됩니다. 개인 사업자 역할은 오만 엔을, 나머지는 관여한 사람들이 나누게 됩니다. 이는 모두 세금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다른 알선자에게서도
洋服をごからななパターンぐらいかな。えっと、それを、まあ、Zoom で、まあ、じゅうごふんからにじゅっぷんぐらいですね。
はい。はい。
ちょっと待って、ちょ、ちょっと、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ね。家事をやりながら喋ってるんで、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ね。
はい。
思ってる以上に人数集まった関係で、でもちょっとに、さんにんぐらい募集をかけないといけないんですよね。
はい。あ、先生役の方。
そうです、そうです、そうです。
はい。
다른 알선자는 학생 역할만이 아닌 선생님 역할도 모집하고 있었습니다. 즉 컨설팅을 하는 쪽도 받는 쪽도 가짜라는 것입니다.
生徒役をやった、やった人が、同じ人が先生役としてもこれ申請しても大丈夫なもんなの？
あ、全然大丈夫です。私、両方一気にやったんで。
ええ。あの、先生役になるにあたって、そのアイティーの知識っていうのは必要なんですか？
あ、一切な、いらないです。
コンサルティングはやらないから、あの、必要ないってことですかね。
そうそう、そういうことになりますね。
ああ。
이런 부정수급을 알선하는 조직은 한 곳만이 아니었습니다. 에스엔에스 상에는 지금도 대화가 활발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구월의 첫날, 많은 학교에서 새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름방학의 추억은
プールも全部中止になってしまいました。臨海学校もサマースクールも各町会の盆踊りもみんな中止になってしまいました。
宿題の量がやばかったんで、ちょっと何も休む暇がなかったです。
やばかった、宿題の量。
やばいです。
모든 학교 행사도 취소되고 아직 수학여행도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홋카이도에서는 한 발 빠른 이 주 전부터 새학기가 시작된 곳도 있습니다. 홋카이도에서도 십 대 이하의 감염자가 최근 일주일 사이에 급증하고 있습니다. 일주일별 감염자 수를 보면 칠월 초에는 마흔 명이었던 것이 지난달 말에는 삼백오십육 명으로 아홉 배가량 증가하였습니다. 삿포로 시내의 소아과 병원에서는 어린이 감염 확대를 실감하고 있습니다.
以前でしたら週にさん、よにんっていうことも少ない時はありましたけど、今はやはりこういちにちで多い時は数人の依頼があるということがありますので、
삿포로시의 시립 유치원이나 초중학교에서는 확진자가 한 명이라도 나올 경우 학급 폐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마흔여섯 개 학교, 육십이 개 학급이 폐쇄 중에 있습니다.
子どもさんはかかっても症状は軽いかもしれない。だけど、これを家庭内に持っていった場合に、すごく命の危険がある状態になる可能性があるっていう場合もありますのでね。
이날 도쿄의 신규 감염자는 삼천백육십팔 명으로 열흘 연속 지난주 같은 요일을 밑돌고 있습니다.
横にゆっくりになりましょう、横にね。大丈夫だからね。
도내에서는 감염자 수가 감소 경향으로 돌아섰다고는 하지만 의료체제의 압박으로 자택요양 중 중증화하는 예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重症化の兆候というのを気づくのに遅れてしまって、その深刻さを増した状態で発見されてしまうと、そういうケースも増えてるんじゃないかなというふうには感じています。
이에 오타구의 보건소와 지역의사회는 삼십 일 중등증 이상의 환자에게 산소 투여 등의 치료를 할 수 있는 임시시설을 설립하였습니다.
一箇所に重症化のある患者さんを集めることで、医師、看護師のチェックというのもこまめに行いますし、在宅で苦しくなってエスオーエスを上げられないっていう人の減少に少し貢献できるのかなと思います。
시설에 있는 병상은 열 개로 간호사가 이십사 시간 상주합니다. 보건소와 의사의 판단에 따라 이미 몇 명의 환자가 치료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더블유에이치오 세계보건기구가 주목할 만한 변이 바이러스로 규정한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 뮤 변이가 이미 일본 내 공항 검역에서 두 명의 감염 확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후생노동성에 따르면 더블유에이치오의 공표에 따라 국내 검사 결과를 정밀 조사한 결과 유월부터 칠월까지 나리타 공항에 도착한 사십 대 여성과 하네다 공항에 도착한 오십 대 여성 두 명이 뮤 변이에 감염되어 있었습니다. 이 두 사람은 각각 아랍에미리트와 영국의 체류 경력이 있었습니다. 뮤 변이는 일월에 콜롬비아에서 처음 확인되었으며 백신의 효과를 약화시킬 수 있는 우려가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에 후생노동성은 여러 나라의 감염 상황을 주시하면서 재빠르게 감염 방지 대책에 노력하겠다라고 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스가 총리는 육 일이라도 당직 인선 이후 개각을 실시할 방침입니다. 그중 코노타로 행정개혁 담당상을 요직에 기용하는 방향으로 조정에 들어갔으며 이시바 시게루 전 간사장을 당 요직으로 처우하는 방안도 부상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코노 담당상은 천구백구십육 년 첫 당선한 팔선 의원으로 외무상과 방위상을 지내고 스가 정권에서는 백신 및 규제개혁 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 총리와 같은 카나가와현이 지역구로 총리의 신뢰가 두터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정부 관계자에 따르면 선거 공약 등을 담당하는 정조회장이 유력하며 정권의 이인자인 관방장관도 거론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이시바 전 간사장은 천구백팔십육 년 첫 당선한 십일 선 의원으로 아베 정권 하에서 당 간사장과 지방창생 담당상을 지냈지만 아베 전 총리와 관계가 악화되고 이천십팔 년 총재 선거에서 아베 씨에게 패했지만 대중적 인기는 높습니다. 이시바 씨는 간사장 등 요직의 기용 방안이 부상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총리와 가까운 복수의 의원들은 중의원 선거를 위한 어필 기회로 삼아야 한다라며 대규모 인사가 될 수 있도록 목소리를 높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코이즈미 환경상이 첫 인스타 라이브에 도전하였습니다.
マイボトルには何が入ってますか。レジ袋はずっと有料になるんですか。小泉大臣は総裁になるつもりはありますか。
코이즈미 환경상은 일 일 정오부터 환경성에서는 처음으로 인스타 라이브에 도전하였습니다. 국민과의 쌍방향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젊은 층이 환경성의 대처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실시를 결정했다고 합니다. 라이브는 주로 시청자들로부터 질문에 답하는 형식으로 삼십 분가량 진행되었습니다.
食品ロスを減らす、食べ残しをしない、ファッションロスを減らす、買い物する前に本当にそれが必要なものか考える、どんなことでもいいと思うんです。小さなことから、今日から、今から何か新しい行動を一緒になって始めてみませんか。
이번 라이브 시청에 참여한 사람은 백삼십 명 정도였지만 환경성은 앞으로도 기회가 있다면 계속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삼 년 뒤 발행될 새 일만 엔권 지폐 인쇄가 일 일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인쇄는 아소재무상과 일본은행의 쿠로다 총재가 출석한 뒤 시작되었습니다. 신 일만 엔권에는 제일국립은행 등을 설립해 일본 자본주의의 아버지로 불리는 시부사와 에이치의 초상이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쓰리디 홀로그램이라고 하는 세계 최신의 기술로 시부사와의 초상화가 회전되어 표시되는 위조 방지가 적용됩니다. 올 가을부터는 여성교육의 선구자 츠다 우메코를 그린 오천 엔권과 의학발전에 공헌한 키타사토 시바사부로를 그린 천 엔권 인쇄도 순차적으로 시작됩니다. 신지폐 발행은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일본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그저튜브였습니다.